안녕하세요. 홈즈쇼핑 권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이고요. 총 1개 동 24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는 1층 필로티 구조의 자주식 주차 100% 가능한 현장이고요. 아파트답게 겹주차 없이 1열 주차로만 편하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특가세대 진행 중인데요. 한 개 라인을 층수 상관없이 3억 8,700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분양가 정말 많이 할인해서 3억 중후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아파트고요. 입주금은 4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적은 입주금으로 아파트 구매 원하셨던 분들 이번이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주차장도 쾌적하고 입주금, 분양가 모두 착한 아파트 같이 위쪽으로 올라가서 모델하우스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2층 모델하우스 올라와 봤고요. 먼저 현관부터 소개 도와드릴게요. 우측편으로 키 큰 장 3칸 준비가 되어 있는데 칸이 넓어서 신발 많이 보관하실 수 있고 밑에 하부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템바보드로 전부 마무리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에 이쁜 골드색 프레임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안으로 같이 들어가 볼게요. 들어서면 이렇게 넓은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바닥재는 전부 스톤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TV 자리는 이렇게 TV 빌트인 할 수 있게끔 대형 TV도 설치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편으로는 이렇게 소파 자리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4인용 소파 두셔도 공간 충분히 남을 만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마무리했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실링팬, 시스템 에어컨 전부 무상 옵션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2층에 나와 있지만 8층까지 분양가가 동일하기 때문에 좋은 층수 남아 있을 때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 사이즈도 아늑하게 잘 나와 있고요. 디귿자형 구조로 동선이 편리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하부장 색감 정말 이쁘게 잘 되어 있네요. 쿡탑은 3구 쿡탑인데 하이브리드입니다. 가스레인지, 인덕션 섞여 있으니까 편하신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싱크볼은 사각 대형 싱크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편으로 이렇게 냉장고 자리 넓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냉장고 2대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 위쪽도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 옆에 있는 첫 번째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정말 큰데요. 침대, 붙박이장, 화장대 다 두셔도 남을 만한 그런 넓은 공간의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화장대 공간으로 쓰실 만한 넓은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 부부욕실도 있는데요. 부부욕실 샤워 가능하게끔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수납 공간과 그리고 세면대 선반 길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현관 옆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지금 인테리어 정말 이쁘게 잘 되어 있는데요. 먼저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중간에 코너 선반도 있고 벽면이 나무 같지만 전부 다 타일입니다. 타일로 마무리 이쁘게 되어 있고요. 거울 수납장 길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밑쪽으로 이렇게 세면대 선반도 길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다음은 욕실 맞은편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가장 작은 방 사이즈고요. 작은 방임에도 불구하고 사이즈 정말 잘 나와 있는 것 같은데 무엇보다 좋은 게 넓은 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방과 이어져 있는 넓은 베란다고요. 이런 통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큰 짐 보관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보일러실은 이렇게 방화문 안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일러 소리는 나지 않아서 조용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중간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작은 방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 네, 방들 모두 이렇게 거실과 같은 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답답함 전혀 없고, 네, 층수별로 가격 차이가 없기 때문에 막히지 않은 높은 층 빨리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도권 모든 분양 현장을 직접 리뷰해드립니다. 홈즈쇼핑.
오늘 소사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소개 도와드렸는데 분양가도 정말 착하고 입주금도 적어서 부담 없이 입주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신 분들 상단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부탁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